잠깐 다시.
아, 네.
네.
안녕하세요. 모던아트입니다. <laughs> 네, 모던아트는 뭐 되게 엄청 옛날 게임, 경매 게임 하면은 빼놓을 수 없는 게임이죠.
음,
제가 경매 게임 중에서 제일 좋아하는 게임입니다. 이 4라운드 동안에, 자, 아이고. 4라운드 동안 경매를 진행하게 되고요. 경매를 통해서 돈을 가장 많이 버는 사람이 이기는 게임입니다.
음,
여기에 보시면은 컴포가 막 섞여 있는데 일단 뭐, 네, 그거 뭐 알아서 보시고요. 자, 여기 보면은 5명의 작가가 있고요. 카드가 70장이 있어요. 자, 그러면은 뭐 계산, 나눗셈을 잘 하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작가 하나당 몇 장이죠? 5명이고 70장이면 14장이죠.
네.
14장인데 14장씩 똑같이 있는 게 아니고 얘는 14장 있어요. 가운데 있는 애는.
음,
근데 이쪽으로 갈수록 하나씩 줄고요.
음,
이쪽으로 갈수록 하나씩 늘어나요. 그래서 14, 13, 12, 15, 16.
음, 네.
자, 그러면은 그건 무슨 얘기냐면은 이제 요 라이트 메탈이라는 작가의 작품은 제일 희귀성이 높은 작품이란 얘기고 제일 흔한 작품이란 얘기예요.
네.
자, 그래서 이제 게임은 총 4라운드로 진행되고요. 처음 시작할 때 5인풀 기준으로 설명을 드릴게요. 5인풀일 때 카드를 처음에 8장을 가지고 시작을 해요.
네.
각각 둘, 넷, 여섯, 8장을 자기만 보고 이제 시작을 하게 되고요.
음,
그 다음에 1라운드가 끝나면은 카드 3장을 보충받고, 2라운드가 끝나면 카드 3장을 보충받고, 4라운드에는, 3라운드가 끝나면은 카드 보충을 안 받아요. 그래서 이 카드를 총 14장을, 5인풀 기준으로 14장을 가지고 4라운드 동안 게임을 해야 돼요.
음, 네.
라운드 끝날 때 카드를 버리진 않고 손에 있는 카드는 계속 가져가요. 그래서 내 손에 어떤 카드가 있는지를 잘 이제 생각을 해서 내가 손에 많이 들고 있는 카드가 작품의 가치가 높아질수록 내가 유리하겠죠.
음, 네.
그런 식으로 이제 게임을 하게 되고, 자, 선부터 돌아가면서 간단해요. 얘는 자, 제가 예를 들어서 작품 하나를 내게 되면은 이제 경매를 통해서 누군가가 이걸 사가게 돼요.
네.
자기 자신이 자기가 낸 작품을 살 수도 있고요.
네.
다른 사람이 살 수도 있어요.
음,
다른 사람이 사면 만약에 곰팡매님이 저한테, 처음에 돈은 100원 가지고 시작해요.
네.
예를 들어서 자, 50원, 20원, 20원, 뭐, 자, 이런 식으로 100원을 가지고 시작하는데, 얘는 지금 이 심판에는 1이고 구판에는 얘가 1000이라고 써있어요. 최소 단위가. 근데 아무튼 구판에는 10만 가지고 시작하겠죠.
음, 네.
100원 가지고 시작해서 이거 곰팡매님이 저한테 샀다고 생각을 하면은, 자, 예를 들어서 이거를 8원에 샀어요. 그러면은 8원을 저한테 주시고, 산 그림은 손으로 가져가는 게 아니고 자기 앞에 놓습니다.
음. 아,
그래서 이 그림은 이제 이 시장에, 이 손에 있는 작품은 아직 공개되지 않은 작품인 거고, 얘는 시장에 팔린 작품.
네.
그래서 이제 이 작품이 이제 이번 라운드에 가치가 올라가게 되는 거예요.
음, 음, 네.
사게 되면은. 자, 그리고 그 다음 사람이 또 자기 손에 있는 카드 하나를 또 팔아서 이미 나온 작가의 작품을 또 팔아도 되고 다른 작가의 작품을 팔아도 돼요.
네. 네. 음, 네.
팔아서 또 이렇게 팔리고 그 다음 또 팔리고 뭐 이런 식으로 게임을 하다 보면은 작품이 막 쌓이게 돼요.
음, 네. 네.
자, 이렇게 막 작품이 쌓이다가 막 쌓였는데, 자, 뭐 이런 식으로 쌓이다가 누구 한 명이 다섯 번째 현재 나와 있는 모든 작가를 통틀어서 똑같은 색깔이 5장이 되도록 카드를 내면은, 예를 들어서 자, 지금 이렇게 라이트 메탈이 4장이 있는데, 자, 얘를 5장이 있네? 4장이 있을 때 누군가가 자기 차례에 나는 이번에 경매를 포기하는 대신에 얘를 1등으로 만들겠습니다. 이렇게 할 수가 있어요.
음,
다섯 번째 카드를 내려놓는 사람이 이제 그 어떤 작품이 1등 작품이 될지를 결정을 하게 되는 거예요.
네. 네.
그래서 이 카드는 버려지고요.
네.
이제 아무 가치가 없어요. 다섯 장째 나온 카드는.
음, 음, 네.
이 카드 많이 있는 사람이 내겠죠. 그래서 얘가 1등이 되면 이제 얘는 여기에, 자, 얘는 30원입니다.
노란 작자는 30원. 음,
그리고 이제 그 다음으로 장수가 많은 걸 보는데,
초록색?
초록색이 두 개죠.
네.
초록색이 두 개면은 얘는 이번 라운드에 20원입니다. 자, 그 다음으로 많은 걸 보는데 얘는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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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네요.
음, 네.
그러면은 똑같은 작품 수가, 그 개수가 같을 때는 아까 말씀드렸던 그 희귀한 작품, 그러니까 희소성이 높은 작품 앞에 있는 애가 이깁니다.
네. 네. 아, 네.
그래서 하나 하나 하나기 때문에 얘가 3등이 돼요.
음,
자, 그러면 이제 라운드가 끝나는 즉시 이제 작품들을 다 버리면서 환전을 하면 되는데, 자, 여기는 지금 90원이고요.
음,
30원짜리 3개니까.
네.
그 다음에 얘는 20원 해서 110원.
네. 네. 네.
얘는, 아니, 이 사람은 이제 얘는 가치가 없고 20원, 30원, 10원.
20원.
이렇게 은행에서 돈을 받고 카드를 치우고 새로운 카드 1라운드 끝났으니까 새로운 카드 3장 보충 받고, 이건 인원수에 따라 달라요.
음, 네. 네.
보충받는 카드 장수는.
네.
보충받고 다음 라운드를 시작하게 돼요.
네.
그 다음 라운드부터 달라지는 거는 이제 여기에 이렇게 올라가면은 얘는 10원이 아니고 40원이 돼요.
네. 네.
그리고 자, 이렇게 올라가면은 얘는 20원이 아니고 30원이 되고요.
네. 아, 누적이네요.
네. 근데 이렇게 됐어. 이러면은 이 요코라는 애는 2라운드에 구매를 했어도 1, 2, 3등 안에 못 들면은 돈을 받을 수가 없어요.
음, 네. 아, 네.
그래서 1, 2, 3등 안에 드는 게 제일 중요하고요. 1, 2, 3등 안에 들었을 때는 그 위에 있는 돈을 누적해서 받아요.
음,
예를 들어서 이렇게 되면은 얘는 다음 라운드 이렇게 되면은 하나에 60원이 되는 거예요.
음,
자, 그러면 이제 이게 기본적인 흐름이 이거고, 4라운드 해가지고 돈을 가장 많이 버는 사람이 이기는데, 제일 중요한 카드에 따른 경매 방식이 있어요.
네,
카드에 따른 경매 방식이, 자, 요걸 보면 되는데 요 마크가 5개가 있고요.
네,
카드에도 마찬가지로 5가지가 있어요.
네,
자, 첫 번째로 이 마크, 얘는 자유경매입니다. 여기 뭐 독일어인가 이게 아무튼 자유경매인데 프리 옥션인데, 얘를 내게 되면은 모든 사람이 낸 사람 포함해서 돈을 순서에 상관없이 막 부를 수 있어요.
음, 음,
저는 5원 낼게요, 6원 낼게요, 7원 낼게요, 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제일 많은 돈을 부른 사람이
네,
다른 사람이라면은 카드 낸 사람한테 돈을 주고요.
음,
본인이 낸 카드 본인이 제일 많이 부르면은 은행에다가 그만큼 돈을 본인이 내고 가져가게 돼요.
음, 네, 네,
이게 자유 경매고요.
네,
그다음에 얘는 히든인데 주먹에 이렇게 내가 이거 얼마 할게요, 이렇게 잡아서 모든 사람이 잡고 이 카드 낸 사람 또한 마찬가지로 잡아요.
네, 음, 네, 네,
하나 둘 셋 하면은 공개를 하게 되는데 가장 많이 잡은 사람이 카드를 가져가게 되고요.
네,
동점일 경우에는 카드를 낸 사람으로부터 시계 방향으로 가까운 사람이 가져가요.
음.
이게 네, 그렇죠.
자기가 제일 가깝겠네요.
자기가 제일 가깝죠.
아, 네,
그리고 자, 얘는 고정가예요.
네,
고정가인데 내는 순간 판매자가 가격을 결정합니다.
음,
저는 이거 한 봤을 때 지금 20원 올라가 있는데 이번에 3등 하면 30원이니까 그러면은 10원만 제가 20원 먹고 10원 먹으세요 해가지고 자 30원, 20원 불러야죠.
네, 네, 음,
그러면은 20원입니다 이렇게 불렀을 때 시계 방향으로 그 다음 사람부터 선택권이 있어요. 시계 방향 다음 사람이 콜 하면은 20원 주고 사면 되고요.
사가는 거예요?
패스하면 그 다음 사람한테 선택권이 주어져요. 그래서 그 다음 사람이 사거나 패스하거나 사거나 패스하거나 했을 때 모든 사람이 다 안 삽니다 하면은 가격을 부른 사람이 가격을 잘못 불렀기 때문에 너무 높게 불렀기 때문에 페널티로 자기가 사야 됩니다.
음, 아,
그 자기가 부른 가격을 자기가 내고 사야 돼요. 그래서 되게 쓰기 부담스러운 카드인데 일단은 그런 카드고요.
네, 네,
그 다음에 얘는 once around, 한 바퀴.
네,
자, 이렇게 화살표 한 바퀴 있는 카드는 낸 사람 다음 사람부터 딱 한 번씩만 가격을 말할 기회가 있어요.
네,
그 다음 사람이 얼마?
음, 아, 네, 음,
뭐 10원, 11원, 12원 이렇게 불렀어요. 그러면은 이 한 바퀴 패스해도 되고요.
패스도 되고요?
한 바퀴 돌았는데 가격이 마음에 안 들어.
음, 네,
12원 불렀는데 12원 너무 싼 것 같아. 그러면은 카드를 낸 사람이 13원 주고 사도 돼요.
네, 아,
은행에 내고. 근데 그건 보통 안 좋고요.
네,
사세요 하면은 이제 12원 부른 사람이 12원을 내고 저한테 사게 되는 거예요.
아, 네,
근데 마지막으로 이제 더블 경매가 있는데 얘는 좀 특이해요.
네, 네,
더블 경매를 얘는 일단 기본적으로는 낼 때 다른 카드랑 같이 묶어서 두 장을 낼 수가 있어요. 한 번에.
음,
그러면 얘가 순식간에 순위권으로 치고 올라오는 이제 더블 더블 연속으로 나오면 순식간에 4장이 나오게 되는데, 얘를 내면은 이제 경매 더블이랑 더블을 붙일 수는 없고요.
아, 네.
더블이랑 반드시 다른 경매 방식을 붙여내야 되는데, 그 뒤에 붙어있는 경매 방식을 따라서 이 두 장을 한꺼번에 팔게 돼요.
아,
한 장 한 장씩 나눠서 팔 수는 없고요.
오, 네,
제가 이거는 지금 고정가기 때문에 이렇게 내면서 30원 두 장에 30원에 사세요. 만약에 이렇게 있었으면은 지금 30원이 기본적으로 올라가 있는데, 만약에 이렇게 되면은 한 장에 40원짜리이기 때문에 이제 그러면은 80원이잖아요.
네, 네,
3등 하면.
네.
그러면 제가 50원 받을 테니까 사세요 하면은 그 다음 사람이 사도 되고 패스해도 되고, 이건 뒷장을 무조건 따라가게 되는데, 제가 이거 한 장만 들고 있을 수도 있어요.
음, 그죠. 음, 네,
아니면은 두 장이 있는데 한 장만 내고 싶을 수도 있어요.
네, 음,
그럴 때 더블 한 장만 낼 수도 있어요.
네,
이렇게 내게 되면은 시계 방향으로 다 그 다음 사람이 카드를 붙일 수 있어요.
네,
당연히 같은 색깔 카드를 붙여야 되고요.
음,
자, 이렇게 하면은 만약에 제가 냈는데 곰팡매님이 여기 붙였어. 이러면은 얘는 히든 경매 방식으로 곰팡매님이 두 장을 파는 것처럼 경매가 진행이 돼요.
네, 음, 음, 네,
그리고 만약에 여기 한 사람 더 있었는데 제가 이거 냈는데 이 사람은 이게 없어요.
네,
패스했어요. 여기 붙였어요.
네, 네, 네,
그러면은 이 사람은 자기 턴이 넘어가요.
음, 제가 파는 것처럼.
그래서 그렇죠. 곰팡매님이 파는 것처럼 이제 이거를 팔게 되고요.
음,
그러면은 돈은 이게 옛날 rulebook에는 나눠 가지라고 되어 있어요. 이 두 명이서.
네,
근데 최근에 뭐 개정이 된 건지 아니면 원래 옛날 rulebook이 잘못된 건지 모르겠는데, 최근에 알게 된 사실로는 이 붙인 사람이 돈을 다 받는데요.
아,
이거는 뭐 저기 댓글로 정보를 주세요. 아시는 분 있으면은.
네,
일단은 저는 그렇게 알고 있고요. 그래서 이거를 이제 곰팡매님이 파는 것처럼 할 수 있고, 근데 만약에 이런 경우가 있어요.
네,
한 바퀴 돌았는데 아무도 안 붙였어요. 없어.
음,
아무도 없거나 붙이기 싫어. 이러면은 제가 이거 카드를 낸 사람이 돈을 내지 않고 자기 앞으로 가지고 옵니다. 자기가 산 것처럼.
오, 네, 음,
자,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으로 한 가지 경우만 설명하면 되는데, 이런 경우가 있을 수 있어요. 예를 들어서 이 카드가 이미 3장이 깔려 있는데 제가 이렇게 두 장을 내면은 당연히 5장이 나왔기 때문에 이 두 장은 버려지고 얘가 1등이 돼요.
네, 네, 네,
근데 이럴 때 제가 이거 내곤 싶은데 끝내긴 싫고 이럴 때 더블 한 장만 낼 수 있어요.
네,
이렇게 되면은 그 다음 사람 누군가가 한 장을 붙이게 되면은 두 장 다 버려지고 라운드가 끝나고요.
네, 네, 네,
아무도 안 붙이게 되면은 제가 공짜로 먹습니다.
음,
그래서 이제 4라운드 동안에 이 그림을 팔고 사고 해서 돈을 제일 많이 벌면 이기는 게임입니다. 그래서 일단은 제일 중요한 거는 자기 손에 많이 든 카드가 이제 여기에 이렇게 막 돈이 많이 올라가게끔 내가 그림을 딴 사람들한테 많이 팔아서 이제 그 사람이 이제 그 그림의 가치를 높여주면은 제가 뭐 이기게 되는 그런 게임입니다.
카드가 네. 음, 네. 음, 네. 잘 팔아야 되는군요.
네.
네.
잘 사는 것도 중요하지만 잘 파는 게 중요합니다. 네, 이상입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네.